또?
그리고 또 목덜미를 짚자.
아니, 저 그대로 있어, 그대로요.
이번에도 역시 얼음.
쟤 뭐야, 또?
그 자세 그대로 자리를 지키는 녀석. 다른 고양이가 먹이를 탐내도 말 그대로 요지부동입니다.
원래 평소에 되게 서열이 낮은 고양이인가 봐요.
저리 가, 이제 저리 가. 야, 야, 저리 가. 알아?
집게를 풀어주자 그제야 귀찮다는 듯 자리를 떠나는 요지. 정말 제보와 일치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야, 근데 너무 확연하게 멈추는데?
그렇다면 다른 고양이들은 어떨까요?
어우, 많이 먹었네, 많이 먹었네.
두 번째 실험 참가자는 새침하면서도 귀여운 얼굴이 매력적인 만두입니다. 녀석 역시 참을 수 없는 유혹 앞에 자존심 따위는 버리고 먹이를 향해 돌진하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아유, 귀여워라. 아, 노래 트나요?
진짜 얼굴 만두 같다.
진짜 만두 같다.
아, 진짜 귀여워요.
빨래 집게를 목덜미에 짚는 순간 녀석 역시 동작을 멈췄습니다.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죠?
편안한 듯 눈까지 감은 채 얼음. 거참 신기합니다.
와, 진짜 만두. 이게 고양이라고?
이외에 활발하던 고양이들도
얘도 저건 이집트 고양이 같아.
목덜미에 집게만 집으면 동작을 멈추고 벌러덩 눕는다.
어머, 얘는 정말.
대체 이 녀석들 왜 이러는 겁니까?
고양이과 동물들은 뭐 사자나 호랑이도 다 마찬가지지만 어렸을 때.